누군가에게 지금 느끼는 감정과 생각들을 여러 차례 같은 말이더라도 반복해서 정리하고 마음과 생각을 비워내고 건강하게 애도할 숨기고 참거나 서로 조심하거나 말을 언급하지 않거나 피하는 것들은 가슴과 생각에 멍이 들게 합니다. 트라우마로 남겨질 수 있고 건강한 애도의 과정을 보내지 않으면 내 삶의 일상이 회복되는 것들이 매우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내 가족을 잃은 슬픔을 건강하게 마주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과 마음을 누군가 사람에게 반복적으로 여러 번 상세하게 구구절절히 하소연해라. 내 마음의 슬픔이 비워내질 수 있도록 보내드린 이후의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보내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 내 삶의 일부에서 건강하게 내 마음과 생각으로부터도 보내드리는 과정이 먼저 가신 가족에 대한 건강한 애도의 과정입니다.